2006년 2월 14일. 날씨 선선 비 D-Day 275일. 슬럼프. 요즘 공부에 집중을 못하겠다. 기분 좋은 꿈. 꿈이 기분 좋았다. 내용은 비밀. 크크크. 목욕탕. 혼자 갔지만 한적해서 마음 편히 푹 쉬었다. 솔직히 뭐 한 것도 없이 슬럼프에 빠진 내가 한심하지만 그래도 어쩌겠소. 슬럼프는 슬럼프인걸. 찬물에 머리 좀 식히고 공부 생각을 벗어나 기분 좋은 휴식을 보냈다. 카오스라 금기를 깨고 해버렸다. 캐릭터는 큰언니. 초반부터 영웅킬을 하면서 압박을 주니 상대팀이 알아서 나갔다. 건물로는 우리가 밀렸지만 중간 보스? 보스라기보단 중간 타워까지 싹 털린 상황. 역전을 하고 나와보니 영웅킬로 9명을 팀 내 1등이었다. 오랜만에 즐거웠지. Old and New. 크크, 정말 재밌는 TV 프로그램이다. 궁금하면 재방송을 봐라. 장부, 지출, 목욕비 4,000원, 실종 100원, 잔고 14,000원.
아껴서 목욕이나 자주 가자. 오늘 일기의 평에 앞서 앞선 영상에서 나왔던 그 강사분의 이름을 내가 찾았는데 송진규 쌤이라고 하는데 현재 인간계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다고 하네요. 상당히 아쉽습니다. 몇 년 전까지는 인강을 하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그냥 대치동 현강만 나가시는 쪽으로 바뀌었다고 해요. 아무래도 이분이 중위권, 중하위권 대상으로 수업을 하시는 분이라 그럴 확률이 높죠. 아무튼 아쉽게도 그분의 강의를 우리 학생들에게 추천해 줄 수 없어서 아쉽네요. 근데 선생님이 하고 있는 순열 조합이 그때 그분한테 배웠던 내공을 통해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잘 따라오시면 충분히 도움 될 겁니다. 순열 조합은 걱정 마시고요. 그분은 인간계에 사라졌지만 선생님은 유튜브에서 그분의 가르침을 이어서 가고 있으니까요. 저 꿈 내용 도대체 뭘까? 저런 꿈이 뭐냐면 독서실에 잠깐 엎드려 자다가 꾼 꿈인데 14일이 이날 2월 14일이죠. 이날이 이제 3학년 졸업식이었어요. 그래서 학교를 안 가고 독서실 바로 간 건데, 야, 일기장에도 내용을 안 써놓으면 난 무슨 꿈인지 어떻게 알아, 임마. 웃긴 거 아니야, 그쵸? 목욕탕은 어디로 간 거지? 선생님이 이 일기 읽으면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때 당시에 동선상 내가 갈 만한 목욕탕이 잘 떠오르지가 않네요. 동네가 거기서 거긴데. 선생님이 학교 다닐 때 이사를 상당히 자주 다녔어요. 2년에 한 번씩. 근데 잘 모르겠네요. 기억이 안 나네. 이때 당시 살고 있는 집은 어딘지 알고 독서실은 어디로 다녔는지 아는데 그 사이 궤적 안에 내가 갈 만한 목욕탕이 떠오르지 않아. 근데 목욕탕 가면 선생님은 주로 이제 냉탕에 주로 있습니다. 냉탕. 어릴 때부터 아버지 따라가면은 냉탕, 사우나, 냉탕, 사우나. 요즘 말한 찜질방 말고 탕 안에 사우나 있잖아요. 소금 사우나, 건식 사우나 해가지고 습식, 건식 막 이렇게 있고. 그런 데 가서 땀 빼고 밖에 나가서 찬물로 씻어내고 냉탕 가서 수영하면서 놀고 막. 냉탕 넓잖아. 아무도 안 쓰고. 가끔 꼬맹이들 놀면 꼬맹이들 노느라 정신없지만 어릴 때부터 그게 습관 들어서 온탕에 잘 안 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진짜 안, 이 동네 와서는, 지금 동네에 와서는 이 동네에서 목욕탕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그냥 그래요. 계속 저 동네 살았어도 안 갔으려나? 글쎄, 그거 잘 모르겠네요. 대중목욕탕을 안 간지는 아무튼 꽤 됐습니다. 찜질방은 원래 선생님이 좋아하지 않아서 찜질방은 가질 않고, 왜냐면 옷 입고 있는데 습한 거 싫거든. 땀 빼러 가는 거긴 한데 땀은 뭐 사우나복 입고 그런 데 없어도 그냥 탕 안에서 다 뺄 수 있잖아. 탕 안에 있는 사우나 가면 되니까. 그래서 찜질방 별로 좋아하지 않아. 내가 왜 안 좋아하나 생각해보니까 옷을 입고 있어서 그러네. 옷 입을 때 땀나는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또 게임을 해버렸네요. 큰언니가 무슨 캐릭터인지 이제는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지만 오랜만에 했는데 재밌게 게임을 끝냈다고 하니 지금의 내가 잘했다고 한마디 해주고 싶네요. 올드앤뉴는 아마 그 신정환 탁재훈 나오고 막 왜 우리말 맞추기 막 이런 거가 아닌가 싶네요. 뭔지 알겠죠? 정답입니다. 노현정 아나운서가 나왔던 거. 노현정 아나운서 맞나? 그거였던 것 같은데 지금 잘 모르겠다. 실종 100원. 뭐야 저런 거. 참 꼼꼼하죠. 네, 아무튼 이번 일기를 보여주면서는 그 송진규 쌤이라는 거를 좀 언급하고 싶었는데 유튜브 보면 그분의 쓴소리 영상이 있대요. 한번 찾아서 보시면은 우리 학생들 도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날은 스케줄 노트를 보니까 진짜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 언어 영역 하나 하고 집에 온 것 같아. 목욕탕 갔다가. 막 글은 스케줄 노트 보면은 지금 며칠 스케줄 노트가 처음 2월 8일 날 언급이 되고 계속 2월 7일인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스케줄 노트를 보면 일기장에 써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거를 적어놨어요. 공부를 어떻게 할지, 본인이 현재 부족하다고 느끼는 건 뭔지, 예를 들면 영어 공부는 독해 위주로 하되 1시간에 28지문 이상 풀 수 있도록 하자. 그러니까 속도와 이런 것들을 좀 신경 써서 원점수 430점 이상이 목표라고 하네요. 선생님 때 당시는 국영수 100점짜리 3개, 그리고 과학 4과목에서 500점 만점의 시험이었습니다. 440 이상이 목표라고 했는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440은 못 달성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때는. 참 이것저것 많이 썼지. 하지는 않아도 이런 걸 많이 썼기 때문에 일기뿐만 아니라 스케줄 노트라는 곳에 써있던 많은 내용들. 며칠 전에 일기이지만은 이런 것도 써있어요. 연세 치대를 위해. 이런 걸 많이 써있단 말이야. 그때 당시 연세 치대를 갔으면 내가 지금 치과 의사를 하고 있었을 텐데. 아, 난 지금 뭐 하는 것인가. 이따 또 수업 들으러 학교 가야 돼요. 이번 주 실습은 없는데 참 괴롭네요. 아무튼 오늘 일기도 이렇게 끝이 납니다. 다음 일기에서 보도록 합시다. 바이바이.